분당은 서울 어떤 곳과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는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체스판처럼 잘 정리된 동네에는 크고 작은 공원들이 즐비하고 맛집 멋집은 강남 다음으로 런칭하는 동네가 바로 분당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통, 학군 전부 훌륭한데요. 오늘은 분당의 하이엔드 단독주택 더 스카이 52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 김민기 PD입니다. 오늘은 더 스카이 52의 초대로 모델하우스를 다녀왔습니다. 더 스카이 52는 총 29세대로 기획된 30억대 중반의 단독주택 단지입니다. 모든 세대는 수영장과 멀티룸이 있는 넓은 지하 면적에 4대에서 6대 주차가 가능하도록 설계돼서 단순한 주거의 목적 외에 취미나 업무 같은 새로운 기능들이 갖춰진 고급 주택입니다. 위치부터 설명드리면 분당에서 유일하게 역을 걸어갈 수 있는 단지형 단독주택으로 이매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 10분이면 신분당선의 판교역, GTX A노선의 성남역을 이용할 수 있어 서울로의 접근이 편리하고 경부고속도로, 분당 내곡간 고속도로, 분당수서 도시화 고속도로, 외곽순환도로 같은 우수한 교통망을 지니고 있습니다. 학교는 이매초, 돌마고, 송림중이 도보 10분에서 15분 거리에 있고 현대백화점, 롯데마트, 이마트 같은 쇼핑센터와 분당 서울대병원, 분당차병원 같은 종합병원이 차량으로 10분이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촬영 세대는 A타입입니다. A타입은 주차장 20평에 지하 39평, 1층 24평, 2층 25평, 다락층 13평을 포함해서 총 122평을 사용하는 대형 평수 주택입니다. 도시가스, 상수도 인입, 오폐수 직관으로 기반시설도 좋고 특히 실내에 들어가는 자재가 특별한데요. 자재들은 세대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세대 영상을 보실 차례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 예약이 필요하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마치 성벽처럼 길게 우뚝 선 벽체는 그 규모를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웅장합니다. 더 스카이 52의 샘플하우스는 A타입으로 다락 면적을 포함해서 122평을 사용합니다. 현재 벙커 주차장은 상담실로 사용 중이어서 안쪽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3m에 가까운 대문은 지금껏 한 번도 본 적 없는 규모를 자랑합니다. 앞쪽으로 천장이 막힌 포치가 있어 눈비를 피할 수 있고 양쪽으로 문이 열려 큰 짐을 옮길 수도 있습니다. 전실 공간이 여유 있습니다. 유모차나 자전거를 놓을 수 있습니다. 현관 방화문은 피르나르 제품으로 그 규모가 상당한데요. 현관문은 집의 첫인상이 시작되는 곳으로 집의 가치와 기대를 높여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현관 옆은 주차장과 연결됩니다. 늦은 퇴근길 주차장에서 외부를 통하지 않고 바로 실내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은 안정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주차는 세대마다 차이가 있지만 4대에서 6대까지 주차할 수 있습니다. 노출 콘크리트에 타일로 마감되고 층고를 높여 캠핑카나 하이리무진도 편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다시 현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신발 수납장이 여유 있습니다. 세면을 가득 채워 수납은 충분하고 띄움 시공으로 데일리 신발 보관도 편리합니다. 중문은 깔끔한 one sliding door로 시공됐습니다. 이곳은 지하층으로 주차장을 제외하고도 총 39평의 면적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게스트룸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침실로 사용될 공간에 수납장이 채워져 게스트방으로 최적화됐습니다. 그리고 지하층이지만 전창을 만들고 외부와 연결된 작은 정원이 있어서 채광도 좋고 답답함도 없습니다. 담장은 시야를 피할 수 있는 높이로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콘센트는 독일 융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첫 번째 화장실입니다. 원톤의 타일과 미니멀한 디자인이 특징인데요. 아직 샤워부스가 들어오지 않아 완성된 모습은 아닙니다. 도기는 듀라빗, 수전은 제시 제품입니다. 세탁실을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는 제공되고 손빨래가 가능한 수전도 있습니다. 다림질이 가능하도록 선반이 있고 상부장에 봉을 달아 스팀 다리미 사용도 가능합니다. 멀티룸은 소중한 사람들을 초대해 함께할 수 있도록 넓은 공간이 제공되고 간단한 요리가 가능하도록 보조주방이 설치됐습니다. 바닥재는 스페인 최고급 타일 포르셀로사 대형 포세린 타일로 시공됐는데요. 논슬립의 촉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이 공간도 sunken 공간으로 만들어져 지하의 단점을 해소하고 1층보다 프라이빗해서 모임을 즐기기에 더 좋은 장소로 활용됩니다.
폴딩 도어를 열고 나가면 수영장과 연결됩니다. 날씨가 선선할 때도 사용할 수 있도록 온수가 나오고 sunken 공간으로 담이 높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수영장은 여과기가 설치됐고 깊이가 여유 있어 성인도 즐겁습니다. 수영장 옆에는 사우나 시설이 있습니다. 옹이 없는 최고급 편백나무 사우나로 두세 명이 함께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샤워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바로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점입니다. 단독주택을 포기하는 분들 중에는 계단의 불편함이 원인이신 분들도 있는데요. 하이엔드 주택답게 엘리베이터가 설치돼서 모든 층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계단은 샘플하우스의 오픈형 계단에서 마킹 계단으로 변경됩니다. 1층을 소개하기 전 정원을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정원의 면적은 세대별로 차이가 있지만 50에서 60평 정도 제공됩니다. 그중 반은 실내에서 사용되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고 반은 잔디마당의 정원으로 꾸며집니다. 난간은 콘크리트 담에 강화유리 난간이 설치돼서 시야는 좋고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이쪽은 수영장이 연결된 선큰이고 반대편은 주차장에서 정원으로 연결된 계단이 있습니다. 거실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 채광이 좋고 저 멀리 분당 시내가 보입니다. 1층의 총 면적은 약 24평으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됐습니다. 먼저 다이닝 공간이 여유 있습니다. 약 3m 정도의 테이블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고 테이블 앞뒤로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식탁 등은 루이스 폴센 아티초크가 기본으로 설치됩니다. 주방은 세계 3대 주방인 불탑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11자 구조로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주방 스타일인데요. 폭이 넓은 아일랜드 공간과 벽면을 가득 채운 키 큰 장 전체가 스테인리스 제품으로 시공됐습니다. 저도 불탑 주방은 자주 보지 못했는데요. 묵직하면서 부드럽고 정교하면서 심플한 느낌은 일반적인 주방과는 확실한 차별화가 있습니다. 가전은 모두 기본으로 빌트인 됐습니다. 후드 일체형 인덕션은 보라 제품, 오븐과 냉장고, 냉동고, 와인셀러는 데이코 제품을 선택해서 프리미엄 주방 가구의 컨디션에 눈높이를 맞췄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슬라이딩 문이 설치돼서 주방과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고 일반적인 좁은 폭의 보조 주방과 달리 디귿자형으로 동선이 좋습니다. 눈에 보이는 가전은 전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거실은 폭과 길이가 넉넉합니다. 3m에 가까운 천장고와 천장고의 키를 맞춘 창호는 곧고 시원한 개방감을 줍니다. 이곳의 모든 창호는 이건 창호의 알루미늄 시스템 창호로 시공됐습니다. 1층에는 방이 없어서 샤워시설 없이 변기와 세면대만 있는 게스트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은 약 25평으로 방 3개로 구성됩니다. 이 방이 안방입니다. 요즘 집들의 특징이죠. 방이 큰 편은 아닌데요. 창문을 키워 답답한 느낌은 적고 큰 방을 원하면 일부 면적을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복도형인데요. 길이가 워낙 길어서 수납은 효율적인 모습입니다. 부부욕실은 공간이 여유 있습니다. 안쪽부터 비데 일체형 변기가 있고 넓은 둥근 욕조, 카우치형 세면대까지 실용적인 구조입니다. 조기와 비데는 엑센트 제품, 수전은 제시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방은 커넥팅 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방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벽으로 변경할 수 있고 이 방의 면적을 줄여 안방을 키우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런 서재 느낌도 좋습니다. 세 번째 방은 침실로 연출했는데요. 모든 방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전창을 내어 채광이 좋습니다. 2층 메인 욕실입니다. 이 욕실도 샤워부스는 아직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다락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다락은 제법 넓은 공간을 숙이지 않고 다닐 수 있습니다. 안쪽은 수납장을 짜서 사용하면 아늑하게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공간이 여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관리실이 있고 수도를 빼놨습니다. 분당이라는 신도시에 숲으로 둘러싸인 이런 단독주택이 있다는 것은 무척이나 흥미로운데요. 하이엔드 단독주택임에도 분양 속도가 빠른 편이라 궁금하신 분들은 빠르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우스로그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하신 현장의 경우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